제 친구 중에는 시인이 한 명이 있습니다. 그 친구의 이제 필명은 소행이라는 필명인데요. 소소한 행복을 추구한다 라는 뜻으로 이 이름을 짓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취미로 시를 쓰기 시작했는데 이제 계속해서 시를 쓰다 보니 어쩌다 시집까지 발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의 시는 주로 사랑이라는 주제로 이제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 하나, 문장 한 줄 한 줄마다 그 애정하는 마음을 꾹꾹 눌러 담아 기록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 친구의 시를 읽다 보면 그런 달달한 고백 멘트 때문에 낯간지러울 때가 참 많습니다. 속된 말로 우리가 오그라든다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 친구의 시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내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쨌든 참 아름답게 쓰여진 시이죠. 근데 이 친구가 이 시를 쓰게 된 배경을 알게 된다면 그저 아름답게만 이제 볼 수가 없습니다. 친구가 시를 처음 쓰게 된 이유는, 시작하게 된 이유는 바로 오랫동안 사귀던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그 이별의 아픔을 승화시키기 위해서 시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배경을 알고 다시 시를 보게 되면 그저 아름답게만 보였던 단어 하나하나, 문장 한 줄이 참 슬프고 짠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물론 지금은 결혼해서 참 행복하게 잘 살고는 있지만 그 시의 내용은 그랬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시를 읽고 감상할 때는 눈에 보이는 글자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시의 배경과 저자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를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도 시이죠. 시의 형식으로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 시의 저자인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마음으로 이 시를 쓰게 되었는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시편 이십이 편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과 더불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한 예표가 되는 말씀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시편입니다. 함께 읽은 이십이 편의 뒷부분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만 앞부분을 보게 되면 참 절망과 슬픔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말이죠. 혹시 좀 익숙하게 들리지 않으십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을 향해 호소하신 고백이지요. 원어로 살펴보면 엘리 엘리 사마 라막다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엘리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을 의미하는 히브리어인데요. 이 단어는 하나님의 강하고 전능하신 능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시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강하고 전능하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아무것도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처지에 놓여 있음을 한탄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처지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이렇게 고백한 이유는 이 시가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의 참담함을 노래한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블레셋의 골리앗을 쓰러뜨리며 이스라엘의 국민 영웅으로 추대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열렬한 지지를 받게 되었죠. 그러자 자연히 사울 왕의 자리가 위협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모든 군대를 동원해 쫓아다니기 시작합니다. 한 나라의 왕이 군대를 동원하여 죽이려 하는 상황에 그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자신의 처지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비참하게 느껴졌겠습니까? 게다가 사람의 도움은커녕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은 것 같은 이 절망스러운 상황이 다윗을 더욱더 괴롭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러한 순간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처절한 고통 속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고 목이 찢어져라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아무런 응답도 느끼지 못합니다. 때로는 홀로 남겨진, 남겨진 듯한 고립감 속에서 절망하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철저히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게 되는 순간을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왜 나를 이런 고통 속에 내버려 두시는지, 왜 구원해 주시지 않는지 너무나 답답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느끼는 절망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시편 이십이 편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은 블레셋까지 도망하게 됩니다. 블레셋이 어떤 곳입니까? 이 블레셋 민족은 어쩌면 골리앗이라는 전사를 통해서 주변 지역을 제패하고 찬란한 미래를 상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면서 그 기세가 확 꺾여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다윗은 철천지 원수였던 것이죠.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이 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곳에서 블레셋 사람들이 블레셋 왕을 찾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블레셋 사울 왕에게 쫓겨 블레셋까지 도망쳐온 다윗을 사울 그들의 왕에게 이렇게 말한 것이죠. 이스라엘의 영웅이자 우리의 원수인 다윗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다윗이 무슨 일을 합니까? 성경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치 미친 사람인 것처럼 난 더 이상 제정신이 아니야, 그래서 여기까지 왔다 라는 것을 보여주게 된 것이죠. 원수들 앞에서 미친 사람의 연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블레셋의 왕은 되려 신하들에게 화를 내게 됩니다. 저런 미치광이를 왜 내게 데려왔느냐 라고 말이죠. 그 모습을 보면서, 다윗의 미쳐, 미친 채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원수들이 얼마나 조롱하고 비웃었겠습니까? 한때는 다윗이란 이름만 들어도 두렵고 떨었을 터인데 지금은 그 이름을 보며 조롱거리가 되고 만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하고 자괴감에 빠져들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몸도 마음도 정상이 아니었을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처지를 시편 이십이 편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극심한 고통으로 살은 다 빠지고 뼈만 앙상하게 남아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겉옷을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을 만큼 극도의 수치를 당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실제로 이런 일을 겪는 모습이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 이렇게 비유될 정도로 고통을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과 같은 상황에 처했다고 생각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정말 죽고 싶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너무나 원망스럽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화가 나고 억울할까요? 사실 다윗은 스스로 왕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막내 아들로, 한 집안의 막내 아들로 자라면서 양을 치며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다윗에게 기름 부으시고 왕으로 세워주셔서 이 자리까지 이르게 되었는데, 온갖 오해와 어, 그런 오해 속에서 어, 이런 왕에게 쫓기는 비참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얼마나 억울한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잘 따랐다고 생각했는데 그 결과가 이런 비참한 꼴이라니 하나님께 무엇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상황에 처했던 다윗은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었고 버림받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고통스러웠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갔습니다. 후반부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이심이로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그의 상황이 나아져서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하나님이 현재의 고난에서 구원하지 않으실지라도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 에스더가 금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신 중의 신이시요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 창세전부터 우리를 계획하셨고 언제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가장 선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겸손히 따르는 사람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나의 뜻과 어긋나는 상황으로 흘러갈지라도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나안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에게는 반드시 고난이 찾아옵니다. 반드시 영혼의 밤이 찾아오고야 맙니다. 광야 가운데 내버려져 처절한 고통 속에 몸부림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듯한 절망과 괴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같은 영혼의 밤은 하나님과 친밀한 연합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좁은 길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과 같이 절망적인 상황에 빠져 있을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지금껏 나의 삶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고, 만약 그것도 부족하다면 성경 속에서 믿음의 선배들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절대 믿음의 자녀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고통의 순간을 벗어날 수 있도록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실 겁니다. 사방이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하늘의 소망을 바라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가나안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